가난은 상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생각은 당신의 평생을 지배합니다. 돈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험한 건 돈이 없다고 생각하는 습관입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이건 안 되라고 말하고 누군가는 어떻게든 해보자라고 움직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지금 없다에 집중하고 부자는 앞으로 어떻게 만들까를 생각합니다. 부자는 실패를 수업료로 여기고 가난한 사람은 손해라고만 말합니다. 같은 사건을 겪어도 해석의 프레임이 다르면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돈이 없는 건 불편함이지만 가난한 생각은 당신의 가능성을 스스로 차단하는 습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하고 있진 않나요? 이건 나랑 상관없어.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그 사람은 원래 잘났잖아. 이 말들이 반복되는 한 당신은 현실보다 생각에 갇혀 살게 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했던 가난한 말이 있다면 댓글로 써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부자 마인드로 바꾸는 가장 쉬운 훈련입니다.